안녕하세요. 안동마뜰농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농장의 참깨 씨앗 종자를 포트에 넣고 있습니다. 이 종자는 코팅 종자인데 종자 이름은 안산참깨입니다. 안산참깨는 가지깨인데 내병성이 강하다고 합니다. 저희 농장에서는 귀농 초기에 참깨를 많이 재배했었는데 참깨 재배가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재배를 안 하다가 올해는 땅이 좀 남아서 원래 참깨를 또 재배해 보려고 합니다. 참깨는 직파를 해도 되지만 이렇게 포트에 종자를 넣어서 육묘를 해가지고 심으면 잘록병도 예방할 수가 있고, 또 직파를 했을 때 모종을 잘라주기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참 많이 걸리는데 이것은 바로 두 포기씩 심어주면 되기 때문에 육묘를 하는데 약간 힘이 들지만은 참깨 재배에서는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고 또 모종 관리가 용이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농장에서는 포트에 참깨 종자를 두 알씩 넣어 가지고 육묘를 해 가지고 밭에 정식합니다. 이 트레이는 이백구 트레이인데 상토를 넣어 가지고 상토를 포트로 눌려 가지고 자국이 나면 요 안에 요 위에 참깨 종자를 넣습니다. 참, 참깨 종자를 넣고 이렇게 참깨 종자를 넣고 난 다음 다시 상토를 약간 올려서 편하게 해주고 다시 포트로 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육묘를 해가지고 저희 농장에서는 오월 말경에 참깨를 정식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동마뜰농장이었습니다.